어, 운영체제 중에서 굉장히 쓰기 편한 운영체제입니다. 윈도우즈처럼 이렇게 파란 화면 나오죠. 블루 스크린이라는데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강제 종료할 일도 거의 없고, 강제 종료해도 금방 이제 강제 종료가 잘 됩니다. 그리고 뭐 속도도 꽤 빠르고 처음 배우신 분들은 이게 아주 편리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이거는 대부분 아이폰 때문에 배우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고, 어, 그 전에는 너무 비싸서 거의 볼 일이 없었습니다. 어, 맥에서 아이폰 앱 개발도 많이 했고, 어, 디자인도 많이 했고, 어, 요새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음, 간단한 명령어를 써놨는데, 음, 그냥 뭐 모르셔도 됩니다. 이런 거. 어, 이렇게 좀 재밌는 흥미 위주로 이렇게 좀 써놨는데, 운영체제, 이제 운영체제 마-, 회사에서 개발 도구도 같이 만들거든요. 근데, 어, 그 개발 도구에서 에스디케이라고 있어요. 그거를 상속해서 앱들을 만들기 때문에, 어, 운영체제 회사가 진짜, 어, 모든 걸 좌지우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언어도 이제 정하고 개발 도구도 정하고, 그러면 천상 사서 하는 수밖에 없죠. 배워서. 예, 그런 거를 이제 써놨는데, 어, 이런 거는 좀 흥미 있으신 분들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닉스는 학교 다닐 때 이제 배웠는데, 예, 나이 많으신 분들은 대부분 유닉스 얘기하세요. 어, 이제 회사에서 대부분 유닉스 사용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어, 나이 많은 교수님들이 많이 얘기하셨고, 이제 저도, 어, 말로만 들었고, 컴퓨터 전공하신 분들은 교수님들한테 많이 들었을 거예요.
어, 뭐 대형 컴퓨터용이고 뭐 이공계나 아니면 전공하신 분들은 다 배울 거라고 봅니다. 센트오에스는 레드핫 리눅스하고 비슷한 리눅스인데, 레드핫 리눅스는 어, 이천 년대쯤에 유행했던 운영체제입니다. 요새는 어, 회사에서는 많이 사용하는데 우분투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우분투가 훨씬 쉽거든요. 전에 이제 저도 레드핫 리눅스로 앱을 만든 적이 있는데 어, 굉장히 이제 불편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운영체제도 별로 없었고, 이제 그거랑 센트오에스랑 똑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흥미 있으신 분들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오라클 클라우드에서 센트오에스를 사용했는데 뭐 좋은 것 같아요. 어, 데비안 리눅스하고 좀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뭐 어렵죠. 이거는 뭐 네, 카리 리눅스 이것도 좀 저도 흥미가 있어서 많이 사용해 봤는데 인도 애들이 좀 뻥이 심하더라고요. 이거 생각 좀 해보니까 해킹 프로그램들을 많이 해봤는데 잘 안 돼요. 그리고 뭐 좀 다 허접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인도 애들이 좀 못 믿을 애들이다. 저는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디자인도 좋고 해킹 운영체제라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어, 흥미롭게 했습니다. 우분투는 너무 유명하죠. 우분투는 리눅스 중에서 제일 사용하기 편하고 어, 이것저것 프로그램 설치하기도 편리합니다. 그리고 한글이 지원이 잘 돼서 너무 좋았어요. 우분투는 많이 사용하시니까. 그리고 어, 해킨토시, 이제 해킨토시가 어, 많이 유명했는데 요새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앱을 만들려고 해킨토시를 설치했는데, 어, 요새는 동영상 제작이나 어, 아프리카 티비 같은 방송 제작하려고 이걸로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근데 어, 좀 옛날 피씨로 하면은 너무 느리고 데스크탑에서 어, 이제 인터넷 검색하면은 하드웨어를 이제 어떤 걸 설치해야 되는지 다 나와 있어요. 예, 에이엠디 씨피유나 메인보드 그리고 설정 이런 거 잘 이제 선택해서 해야 됩니다. 그냥 하면은 너무 느려서 이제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파이널 컷이나 로직 때문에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요새는. 프리비에스디는 어, 옛날에 서버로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사용됐는데 한국에서는 사용하는 분이 별로 없, 없을 거예요. 어, 근데 외국에는 굉장히 사용하는 데도 많고 어, 게임기에도 많이 사용되고 함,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닉스오에스는 이제 제가 운영체제 공부하면서 알게 된 리눅스입니다. 요새 해스켈이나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어, 근데 아키 리눅스도 있고 닉스오에스도 있는데 좀 이쪽에 관심 있다 이런 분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어려웠기, 어려웠기 때문에 어, 글쎄요, 뭐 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국산 리눅스에 대한 설명인데 처음에는 기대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어, 에러도 너무 많고 앱도 거의 없고 해서 이제 뭐 저도 한국 운영체제라 그러면은 뭐 요새 하모니카가 나왔지만 전혀 뭐 관심이 없습니다. 타이젠도 많이 해봤는데 어, 타이젠도 사실 너무 별로였어요. 어...